네, 안녕하세요. 여자가 이혼을 생각할 때 안귀옥 변호사입니다. 가을은 점점 깊어지고 있고요. 또 이번에는 추석 연휴죠. 모처럼 만에 닷새간 긴 명절을 연휴를 맞는데요. 근데 어떠세요? 추석 명절에 가족들 만나러 가기도 힘들어지는 때가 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두 가지 의견들이 있더라고요. 이번에는 가서 그냥 음식 만들고 그냥 그 갈등 생기고 이러는 걸 줄이니까 내가 이번에는 좀 살 것 같아요. 이런 분들도 계시고요. 또 어떤 경우에는 그래도 1년에 몇 번 못 가는 시골인데 가서 어른들도 뵙고 인사도 드리고 서로 근황도 물어보고 이랬으면 좋았을 걸 아쉽다 하는 그런 분들도 계십니다. 정말 우스갯소리 같이 우리가 얘기하지만요. 명절을 지나면서 특히 여성들이 안 들었으면 좋을 가족 간의 갈등, 그런 거를 들으면서 마음들이 너무 상해갖고 올라와서 남편하고 붙죠. 네. 니네 엄마는 왜 그래? 그러면 니네 엄마는 아니냐? 왜 니네 엄마라 그러냐? 여기에서부터. <laughs> 왜? 아가씨는 그게 신혼노릇을 하려고 그래? 이러면서 이제 막 왕창 붙으면은 또 남편이, 아, 그래, 미안해. 우리 가족들이 좀 그랬지? 난 당신이 최고야. 이래주면 환상인데 <laughs> 그게 아니고 넌 그것도 이해를 못하냐? 이러면서 나오면 또 이게 왕창 부부싸움이 됩니다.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? 싸우다가 저 찾아오죠. 변호사님, 우리 신랑이 이래요. 이러고. 우리가 제가 오늘 이제 함께 좀 나눌 말씀은요, 이런 거예요. 우리가 선물을 우리가 줬을 때 선물을 받으면 내게 되죠. 근데 내가 저 사람이 아무리 비싸고 좋은 선물을 줘도, 아, 나 그 선물 안 받아, 안 받을래 하고 돌려주면 제게 돼야 안 돼요? 안 된단 말이에요. 네. 근데 우리가 말도 똑같은 것 같아요. 살다 보면 좋은 말도 들을 수 있고 싫은 말도 들을 수 있고 나를 속상하게 하는 말도 들을 수 있는데, 우리는 간혹 가다가요, 좋은 말은 당연히 들어야죠. 근데 나쁜 말을 할 때 상대방이 내가 듣기 싫은 소리, 거북한 소리, 불편한 이야기를 할 적에 그 말만 듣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심정까지 들어요. 저 인간이 나한테 저렇게 얘기할 때는 저 속에는 무슨 얘기까지, 무슨 생각까지 하고 있겠지? 그리고 나한테 주지 않은 선물까지 왕창 다 끌어다가 더 마음 상해하고 속상해하고 열불내하죠. 우리 그런 거는 별로 사는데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우리가 살다 보면 이 갈등이라고 하는 게 서로 말로 해서 생기고 행동해서 생기는데, 그러한 말이라고 하는 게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것 같다 라고 할 때는 한번 거부해 보세요. 당신이 이런 말을 했지만 난 당신 말 안 들어. 당신이 도로 가져가. 밀어내는 거죠.
그렇게 해서 그 사람의 말을 내가 받아들이지 않고 돌려줬을 때 그 사람의 마음은 더더욱 읽을 필요가 없는 거 아닙니까? 그렇게 했을 때 정신건강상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특히 여성들이 이혼을 생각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게 한두 번 생각하고 하는 거 아니란 말입니다. 정말 행복하기 위해서 남편하고 토끼 같은 새끼 낳고 행복하기 위해서 시작한 건데 나하고 안 맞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또 남편하고의 관계는 또 어떻게 그럭저럭 메꿔갈 것 같은데 뭐 시가 문제라든가 뭐 주변 사람들이 그런 어떤 뭐 이렇게 갈군다 그러죠. 그런 걸 들었을 때 기왕이면 아예 안 살 것 같으면 깨끗이 왜 그러냐 그러고 들붙어 싸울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한번 우리가 참고 살아보자. 한 번 더 기회를 가져보자 라고 했을 때 나를 방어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. 방역을 하는 거죠. 심리 방역. 그 심리 방역의 방법이 나쁜 선물은 안 받고 돌려주기. 그래서 그 선물을 내가 다 끌어안아갖고 내가 나를 힘들게 하고 고통을 겪는 것보다는 좀 선별을 해서 나를 편하게 하는 거, 나를 즐겁게 하는 그런 선물들은 내가 끌어안고 그리고 서로 보듬어주고 아껴주고. 그런데 이 말은 들어갖고 내가 힘들 것 같다. 그러면 아, 나 물론 말로는 그렇게 말로도 해볼 수도 있겠죠. 그러나 내 마음속에 아, 이거는 내가 받을 선물이 아닙니다. 돌려주고. 예. 그리고 그 선물에 대해서 제가 이제 그 심리 방역을 딱 해갖고 하게 되면 우리가 그 어떤 그 갈등 상황을 해소시키지는 못해도 내가 그걸 끌어안아서 힘들어하는 그런 거는 많이 줄일 것 같아요. 명절 증후군으로 또 힘들어할 수 있는 우리 여성들을 위해서 제가 오늘은 그 심리 방역에 관한 말씀 같이 나눴는데요. 이것은 꼭 명절 증후군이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남편과 함께 자녀들도 상처 줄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열받죠. 그때도 마찬가지로 그 심리 방역 칙칙칙 뿌리면서 한번 건강한 그런 삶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함께 해주시고요. 이번 명절은 증후군 없이 즐겁게 지내셔야 됩니다. 행복하세요.